레위기, 영어로는 Leviticus 그래가지고 레위인들을 위한 아, 교과서와 같은 건데, 원래는 바이크라라 그래가지고 그가 불렀다 이런 뜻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처럼 그에게 말씀하셨다, 그가 부르셨다 이런 뜻이 원래 가지고 있었는데 히브리어 성경에는요. 그런데 이제 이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계속 식민지를 거치면서 특별히 이제 헬라가 전 세계를 장악했을 때 모든 언어가 헬라어로 통용이 됐잖아요. 그때 헬라어로 성경을 기록했어요. 그게 칠십인경이라는 성경이에요. 그때 이제 레위기라는 이름을 적어가지고 이제 그것이 계속 이렇게 바뀌면서 우리 한국 성경에는 레위기로 돼 있고 영어는 Leviticus로 돼 있고, 그러면서 아 이제 레위인들을 위한 책 이렇게 되어 있지만 원래는 그가 불렀다 이 뜻을 가지고 있는 성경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디서 부르셨어요? 회막에서 부르셨어요. 회막이 어디예요? 성막이라고 불리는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 그래서 출애굽기에 성막, 회막이 딱 만들어짐으로 끝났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에 머물렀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에 머무르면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역사가 이제 성막 중심으로 하나님이 거기에 임재하시고, 그 구름이 뜨면 출발하고 구름이 멈추면 멈췄어요. 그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역사가 이제 성막 중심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이 성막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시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데 이 하나님을 어떻게 섬길 것이냐? 거기에 대한 내용이 이제 레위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어떻게 섬길 것이냐? 그리고 하나님께 어떻게 나아가느냐? 그걸 하나님이 나를 만나러 올 때는 이렇게 해라 하고 아주 자세하게 이야기하는 게 레위기인데요. 미국의 저희 이제 지인 목사님이 지금 이제 다른 곳에 가셨지만 어, 한 백여 명 모이는 교회, 한인교회 백여 명이 큰 교회입니다. 백여 명 모이는 교회에 이제 담임 목사로 청빙을 받았어요. 그래서 막 고민하다가 수락을 했습니다. 수락을 해가지고 도대체 이 교인들에게는 무슨 설교를 할 것이냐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이분이 매주마다 뭘 했느냐, 그때가 코로나 중간이었어요. 코로나 탁 터지고 잘 못 모일 때 뭘 했느냐, 레위기를 하겠다. 그래가지고 제가 레위기 하지 말으라고, 레위기 하지 말으라고. 그랬더니 아니 레위기를 해야 된대요. 아, 레위기의 말씀이 너무 자기가 묵상해 보니까, 그러니까 본인은 깊고 좋을 수 있는데 그 준비를 대, 대충 하면 성도들이 너무너무 힘들어하고, 또 코로나 중이라 이 영상으로 보는 성도들은 집중이 안 될 수 있다 하니까 아, 아닐 거라고. 결국은 어떻게 된지 아세요? 한 두어 달 지나고 나서 연락이 왔는데요.
교인들이 제발 설교 좀 바꿔달라고. 제발 설교를 그렇게 안 하시면 안 되냐. 본문을 좀 바꿔달라. 이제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고 좀 더 지나니까 사임 얘기까지 나오는 거예요. <laughs> 레위기를, 레위기를 너무 힘들어하는 거죠. 이제 듣는 것이 너무너무 힘드니까 사임 얘기까지 나왔대요. 왜냐하면 미국에 있는 한인들 보통 아닙니다. 정말 보통 아니에요. 자기 마음에 안 들잖아요. 헌금 안 내버려요. 일단 헌금을 안 내요. 헌금을 안 내면 어떻게 돼요? 그 굉장히 사실 나쁜 행동이죠. 헌금을 누구한테 하는 건데요? 하나님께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람한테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헌금을 안 내니까 교회가 여러 가지로 어렵겠죠. 그 목회자 보러 나가라는 얘기와 똑같은 건데, 하여튼 이제 그런 식으로 하다 결국엔 한 일 년 하시고 사임하셨어요. 그러니까 레위기 하지 말라니까. 그러니까 레위기 하면 항상 그분 생각나요. 끝까지 레위기 고집하다가. 근데 레위기는 그분이 왜 끝까지 고집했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정말 잘 알게 해주는 하나의 구약의 모습, 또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느냐, 하나님과 어떻게 동행하느냐를 잘 또 가르쳐주는 내용이 담겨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분이 그렇게 고집했다고 제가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어떻게 레위기를 재미있게 읽을 수 있을까? 왜냐하면 항상 사람들이 레위기를 수면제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그래서 불면증이 치유됐대요. 뭘 읽다가? 레위기를 읽다가. 여러분 잠 안 오시잖아요? 레위기 피자마자 주무실 수도 있어요. 근데 레위기를 피기까지가 어려워. 굳이 이렇게. 근데 레위기를 피고 읽기 시작하면 그냥 불면증이 치유된다. 한번 해보십시오. 저 진짜 그래요. 잠이 그냥 스르르 오실 겁니다. 제 말이 확실할 겁니다. 그래서 수면제라고 불리는, 불면증 치료제라고 불리는 이 레위기를 어떻게 하면 재밌게 읽을 수 있을까? 그 한 이 년 전인가 저희 아내가 자기가 이제 레위기를 읽을 차례인데 어떻게 하면 재밌게 읽을 수 있냐요. 그래서 제가 얘기해 줬어요. 역시 여러분 혹시 티엠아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티엠아이는 too much information 그래가지고 너무 많은 정보. 그래서 어우, 저분 티엠아이네. 그러면 너무 말이 많고 너무 정보를 많이 이렇게 나열한 그런 정보를 우리 필요 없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많은 정보를 말을, 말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티엠아이라 그러는데, 레위기는 정보가 너무너무 많아요. 제사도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것도 헷갈리는데 갑자기 요제, 거제, 또 전제, 화제, 이게 도대체 어디에 들어가는 거지? 거기에 무교절, 나팔절, 뭐 에? 유월절, 초실절, 어, 초막절, 뭐 그리고 갑자기 이름 바뀌어요. 뭐 수장절, 그 다음에 오순절, 칠칠절, 이게 도대체 뭐 어디가 뭐 어떻게 되는 건지. 그리고 갑자기 어떤 거는 수소를 드리라 그러고, 어떤 거는 수양을 드리라 그러고, 어떤 거는 숫 염소를 드리라 그러고, 이게 도대체 뭐가 뭔지를 모르겠어요. 그리고 어떤 거는 이렇게 내장을 다 빼서 각을 떠서 드리라 그러고, 다 태워 드리라 그러고, 어떤 거는 나눠 먹으라 그러고, 이게 어디다 들어가는지 너무 정보가 많으니까 머리에 담기도 힘들고 어렵단 말이에요. 그런데 저는 레위기를 정말 재밌게 봤, 봤고 지금도 재밌게 읽어요. 왜냐? 알려드릴게요. 정말 한번 알려고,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그리고 번제는 뭘 드렸을까? 화목제는 뭘 드리라고 하셨을까? 어? 그러면 번제하고 화목제가 다른 게 보일 거예요. 왜 이렇게 드리라고 그러셨지? 왜 이거는 숫양을 드리라고 했지? 한번 생각하면서 한번 읽어보세요. 레위기 금방 끝나요. 그리고 재밌어요. 그리고 답은 확실하게 얻지는 못하지만 되게 재밌습니다. 그리고 체크가 막 돼요. 왜 수컷으로 드리라 그랬을까? 왜 암컷은 안 될까? 그리고 어떤 거는 왜 내장과 정강이를 다 물로 씻어갖고 드리라고, 각을 떠서 드리라 그러고, 내장을 어디까지 꺼내는 걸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알려고 이렇게 보다 보면 시간이 금방 가버려요. 여러분, 배가 고프면 어떤 밥도 맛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갈증을 가지고 성경을 읽으면요, 레위기를 되게 재밌게 읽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알고자 하고, 하나님이 정말 이 레위기를 통해서 뭘 말씀하시는 것일까? 계속 질문하면서 성경을 읽으면 레위기가 정말 재밌습니다. 그리고 너무 많은 정보가 있는데 이걸 왜 이렇게 자세하게 기록했지? 콩팥, 눈꺼풀 뭐 이런 얘기도 다 나와요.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거야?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그래서 정말 알려고, 그리고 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질문하면서 읽으면 재밌게 읽을 수 있다. 자, 그리고요. 우리가 레위기나 이런 이제 정보가 많은 내용의 말씀이나 또 설교의 말씀이나 이렇게 들을 때 말씀을 듣는 태도가 보통 있어요. 그게 이제 마태복음 십삼 장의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서도 우리가 적용해 볼 수 있는데, 듣지 않으려고 하는 자세가 있어요. 그래서 교회 초창기에도 제가 여기를 쾅 칠 때가 있어요. 처음부터 눈을 감아요. 그거 굉장히 안 좋은 자세예요. 처음부터 예, 설교가 시작이 훨씬 되기 전부터 그냥 눈을 감고 있는데 결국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눈을 감고 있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지당하십니다를 계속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눈을 감고. 그게 왜 그러냐면 그게 버릇이에요. 안 들으려고 하는 거예요. 재미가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그 시간을 그렇게 보내려고 하는 거예요. 저도 그래 봤기 때문에 제가 알아요. 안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들으려고 하는 자세는 길가에 떨어진 그 씨앗과 같아요. 그래서 새들이 와서 그냥 날아가 버려요. 자, 먹어버려요. 그러면 절대 그것이 심겨지지 않습니다. 뭐 콩나물에 물이 주면 어느새 모르게 막 자라간다? 아니요. 새들이 먹었기 때문에 그건 자라지도 않아요. 안 들으려고 하는 자세에는 하나님 말씀이 심기지 않아요. 그래서 눈을 감는 사람들이 많이 보일 때 제가 예전에는 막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팡 치고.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런 분들이 없어요. 근데 중간에 눈을 감는 분들이 있어요. 중간에 눈을 감는 분들이 있는데 너무 피곤해서 일을 너무 많이 하셔서 피곤한 거야. 그건 뭐 어쩔 수 없지만 그냥 알려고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안 들으려고 하는 분들이 있고 별로 흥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흥미가 없다는 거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예요. 자기 영적인 지금 상태가 좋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별로 알려고 하지 않은 자세로 이렇게 듣다가 그냥 눈을 감고 또 이렇게 되고 지당하십니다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우리가 옥토밭에 뿌려진 그 씨앗처럼 경청하려는 자세요. 졸려도 억지로라도 들으려고 하고 피곤하지만 또 들으려고 하고 잘 안 들어오지만 경청하려고 하는 자세. 그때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그때 은혜가 있는 거예요. 내가 피곤하고 어렵지만 하나님의 말씀 그래도 들어보려고 애를 쓰는 모습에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레위기를 읽을 때 그러한 자세로, 그러한 자세로 읽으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레위기를 오늘 저와 함께 간단하게 살펴보면서 레위기를 정말로 깊이 이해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두 가지 질문해야 되는데요. 레위기는 도대체 왜 읽어야 하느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레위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 도대체 뭐냐? 왜 이렇게 이렇게 많이, 너무 정보가 많이 이렇게 쓰시도록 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게 도대체 뭐냐? 이건데요. 자, 레위기를 왜 읽어야 하느냐? 이 질문에 사람들이 질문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히브리서 칠 장 이십칠 절 한 번만, 신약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대제사장들 그리고 백성들이 자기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속죄제, 레위기에서 말하는 제사를 늘 드렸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단번에 십자가의 제사를 딱 한 번에 이루심으로 더 이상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게 됐어요. 그죠? 그럼 레위기에 이렇게 제사를 드려라, 소를 이렇게 드리고 뭐 각을 뜨고 내장 꺼내고 어떤 거는 번제로 드려라, 이런 것들이 이제는 필요가 없어요. 왜요? 그것을 예표했던, 무엇을 예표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상에서 완전히 딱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셨고 구약에서 말씀하시는 것을 완전히 다 성취하셨기 때문에 레위기가 더 이상 필요가 없지 않냐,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레위기를 왜 읽어야 하느냐, 이런 질문인데, 구약시대의 사람들에게는 레위기가 필요했겠죠. 오늘 우리에게는요, 레위기에 제사는 없어졌으나, 제사는 없어졌으나 레위기에서 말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메시지는 여전히 존재하기 때문에, 여전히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가 레위기를 읽어야 돼요. 그리고 레위기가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 뭐냐면, 레위기에서 말씀하시는 게 뭔지 아세요? 지금 레위기에서 말씀하는 게 뭐냐 이 얘기 하잖아요. 레위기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을 알려줘요. 또 두 번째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법을 알려줘요. 다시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을 알려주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방법을 알려줘요. 이것을 통틀어서 뭐라고 얘기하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라 그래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이 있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데 이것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라고 이야기해요. 자, 그럼 하나님 사랑이 나오죠. 그 다음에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 한번 볼까요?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 보시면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을 사랑하기를 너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십계명 그리고 율법의 모든 것을 딱 두 가지로 요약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다음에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게 어디 나온지 아세요? 레위기에서 나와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냥 갑자기 모든 것을 종합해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레위기의 말씀을 인용하셨어요. 그러면 레위기는 뭘 얘기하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율법 전체를 딱 정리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레위기를 왜 읽어야 하느냐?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을 알려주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방법을 알려주는데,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을 알려준다. 그렇기 때문에 레위기를 읽어야 되고, 레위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 뭐냐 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을 알려주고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을 알려주기 때문에 우리가 레위기를 읽어야 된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은 뭐예요? 제사를 통해서, 오제사를 통해서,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헷갈리지만 이 제사를 통해서 누구에게 나아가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을 알려주고, 무교절, 유월절, 초실절, 오순절 또는 칠칠절, 그 다음에 초막절 또는 장막절, 대속죄일, 이런 걸 통해서 뭘 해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방법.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 년에 세 번씩은 반드시 예루살렘 성막에 와서, 나중에는 성전에 와서 뭘 해야 돼요? 제사를 드렸어요. 절기를 지켜야 됐어요. 유월절, 그 다음에 오순절 또는 칠칠절, 오늘날 맥추절, 지켜야 되고, 그 다음에 장막절 지켜야 돼요. 또는 초막절을 지켜야 돼요. 세 절기는 반드시 지켜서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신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배우게 돼요. 그래서 레위기는 뭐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방법을 알려줘요. 그래서 디테일하게 적혀져 있지만 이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소중한 자료가 됩니다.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가느냐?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하느냐? 그걸 통해서 하나님 사랑하는 방법을 배우고 그 다음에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을 배우게 되는 겁니다. 제가 성경을 보면서 이 특히 레위기를 보다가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은 이런 절, 절기를 지키고 제사를 지킴으로 또 드림으로, 아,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건 이렇게 하구나, 대충 이제 그림은 그릴 수 있는데 성경 한 번만 찾아보겠습니다. 레위기 육 장 일 절. 레위기 육 장 보면 뭐에 대한 이야기냐면 속건제에 대한 이야기예요. 속죄제는요, 속죄제는 계명을 어긴 경우, 도덕적인 무슨 잘못을 한 경우에 제사를 드려야 돼요. 하나님 죄송합니다. 내가 진짜 잘못했습니다 하고 거기에 대한 배상도 하고 잘못에 대한 제사를 드리는 게 속죄제고, 쉽게 말하면 금액적인, 금전적인 실수, 잘못을 저질렀을 때 금전적인 배상을 해야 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해야 되는 게 속건제인데요. 저는 이 말씀 보면서 옛날 생각이 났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그 다음 남의 잃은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 사람이 이 모든 일 중에 하나라도 행하면, 행하여 범죄하면 이는 죄를 범하였고 죄가 있는 자니 그 훔친 것이나 착취한 것이나 맡은 것이나 잃은 물건을 주운 것이나 그 거짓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곧 그 본래 물건의 오분의 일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그 임자에게 줄 것이요. 자, 그러면 요즘에 우리 법도 에이티엠에 돈이 남아있죠. 예전에는 이렇게 가져갔단 말이에요. 그게 문제가 안 되는데 지금은 그거 남의 돈 가져가면 안 돼요. 안 돼요. 레위기 있어요. 지금 여기 있잖아요. 남의 거 가져가지 말라고. 그 사람 잃어버린 물건도 내가 가져가면 안 돼요. 그래서 누가 잃어버렸잖아요. 근데 뭐 가다가 진짜 주인이 없는데 뭐 오만 원짜리가 떨어져 있어요. 그거 어떻게 주인을 찾아주겠어요? 예? 근데 그런 거 말고 뭐 그런 것도 포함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떤 물건을 짓잖아요. 가져갈 거야, 안 가져갈 거예요? 그냥 두죠. 저기 있잖아요. 근데 예전에 교회에서 제가 예수님 만나기 전이에요. 진짜 예수님 만나기 전인데 그 친구 이름이 아직도 기억나요. 전재영이라고 부잣집 아들이에요.
바닥에 지갑을 떨어뜨렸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한참 생각이 자유분방할 때고 예수님 만나기 전이니까 그 지갑 떨어지는 걸 보고 모르는 척 하다가 제가 이렇게 쓱 집었어요. 삼만 원인가 있었어요. 그 당시 되게 컸거든요. 우와! 이렇게 했죠. 그리고 맛있는 거 사 먹었죠. 근데 예수님 만났잖아요. 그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미치겠는 거예요. 이거 어떡하지? 몇 년 후가 지났잖아요. 지금 얘기하는 것도 창피한 거예요. 어, 제가 그랬다는 자체가 너무너무 창피한 거예요. 그래서 몇 년 후에 그 친구를 만나게 됐어요. 이렇게. 우연한 기회에 만나게 돼가지고 진짜 내가 창피하고 부끄러운데 내가 몇 년 전에 네가 지갑을 이렇게 잃어버렸을 때 네가 막 찾고 다닐 때 사실은 그 지갑을 내가 주웠다. 그리고 알고도 모른 척했다. 저기 알고도 모른 척하는 거 나오잖아요. 모른 척했다. 진짜 미안하다. 내가 돈을 돌려줄게. 뭐 이렇게 이자를 붙여서 줘야 되는데 하여튼 그때 삼만 원 있었어. 내가 그거 썼어. 했더니 형 그러셨어요? 기억도 안 나는데요? 괜찮아요. 아니 그래 내가 마음이 찔려서. 근데 제가 그 고백하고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하니까 얼마나 마음이 편한지 몰라요. 얼마나 마음이 편한지 몰라요. 근데 보세요. 성경에는 그렇게 행동했을 때 어떻게 해요? 그 본래 물건의 오분의 일을 더하여 돌려보내고, 성경 되게 재밌죠. 그래서 레위기를 읽으면 되게 재밌어요. 이런 거 보면 아 저렇게 해야 되겠구나. 여러분 혹시 그런 거 있으면, 혹시 남의 거 알고 주워온 거 있으면 정말 부끄럽고 죄송하지만 연락하세요. 제가 그때 오만 원짜리 그냥 가지고 왔다고. 그리고 거기에 오분의 일을 더하세요. 오분의 일을 더하면 얼마죠? 네? 이천오백 원이죠. 이천오백 원. 이천오백 원 더해가지고 밥도 사주시고 죄송하다 그러고 갚으세요. 물건 혹시 그냥 가지고 온 거 있어요? 만 원이에요? 아, 만 원. 죄송합니다. <laughs> 만 원, <laughs> 만 원이에요. 아, 오분의 일, 오분의 일이니까, 오분의 일이니까 만 원이지. 왜 이렇게 이천오백 원이라고 생각했지? 만 원, 만 원, 만 원 돼서 육만 원 드려야 되고, 밥도 사주셔야 되고, 그렇게 하셔야 돼. 그러니까 성경을 보면, 아, 하나님이 남의 물건 함부로 하지 말라고 하시는구나. 그리고 크리스찬들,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런 식으로 살면 안 되는구나. 남의 물건을 탐하거나 함부로 가지고 오거나, 그래서 그런 게 있나 막 지금도 생각해가지고 스캔해서 하나 걸린 게 있어요. 걸린 게 있어요. 그거 처리해야 돼. 처리해야 돼. 용서를 막 구하고 속건제를 드렸잖아요. 지금은 우리가 속건제가 없잖아요. 짐승을 잡아서 드리진 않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회개하고 반드시 문제를 해결해야죠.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레위기가 굉장히 재밌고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회복시켜줘요. 깨닫게 해주고. 자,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과 동행하는 방법에서 번제가 있고 소제가 있고 화목제가 있는데 요 세 제사는 자발적 제사예요. 감사의 자원제. 그래가지고 자발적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제사예요. 내가 자원해서. 그런데 속죄제하고 속건제는요, 의무제예요. 의무적으로 해야 돼. 죄를 반드시 용서를 구해야 돼요. 잘못한 것, 저런, 저런 것이 나오면 반드시 뭐 해야 돼요? 속건제를 드려야 돼. 안 되면 하나님이 가만두시지 않는다 그랬어요. 아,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드리는 자원제가 있고 의무적으로 드리는 의무제가 있구나. 그러니까 우리의 예배 속에는 뭐가 있어요? 두 가지가 공통적으로 있죠. 우리가 늘 기쁨이 충만하고 자원하는 마음으로만 예배 드리나요? 의무적으로도 드려야 돼요. 의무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되고 또 자원하는 마음으로 해야 되고. 그러니까 두 가지가 공존하는 거예요. 어떨 때는 너무 힘들지 않습니까? 몸도 안 좋고. 근데 꾸역꾸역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려요. 나의 의무예요. 하나님의 자녀된 도리고 의무예요. 그래서 의무제가 있고, 그 다음에 자발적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감사함으로 나에게 베풀으시는 내가 감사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이 자원하는 마음의 자원제와 의무적으로 드리는 의무제가 공존하는 것이 우리들의 예배인데, 그래서 이것이 잘 믹스가 돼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가 드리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살펴보고 말씀 마치려고 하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 그게 뭐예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 제사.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방법, 절기. 그걸 하나님 가르쳐 주셨어요. 그 다음에 아까 이웃을 사랑하라 그랬죠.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에 예수님 말씀하신 것 그대로 있는데, 이야, 한번 읽어보면 정말 디테일하게 나와 있어요. 이웃을 어떻게 사랑할 건지. 레위기 십구 장 십일 절부터 십팔 절. 집에 가서는 절대 안 읽으시기 때문에 여기서 성경을 읽고, 읽고 가십시오. 자, 너희는 도둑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말하지 말며. 십이 절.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너 이웃을 억압하지 말며 착취하지 말며 품꾼의 삯을 아침까지 밤새도록 두지 내게 두지 말며. 그러니까 품꾼, 품꾼의 삯을 가지고 장난치지 말라 이거예요. 합당한 거 반드시 줘야 되고 줄까 말까 하다가 저 버릇을 뭐 이렇게 드려야지, 그리고 안 주고 이런, 이런, 이런 짓 하지 말라 이거예요. 정당한 <laughs> 가격을 줘야 된다 이 말이에요. 월급을. 월급 가지고 장난치면 그거 안 되는 거예요. 너는 기먹은 자를 저주하지 말며 맹인 앞에 장애물을 놓지 말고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라. 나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장애인 섬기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장애인을 저주하거나 아유 저 기머거리 옛날에 막 병신 이런 얘기 막 했잖아요. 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맹인 앞에 장애물을 두는 거예요.
그럼 맹인이 자빠지겠죠. 그런 짓 나쁜 짓 하지 말라 이거예요. 그 장애인 공경하고 장애인 잘 섬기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래요. 자, 그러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구체적으로 나오죠. 십육 절 한번 볼까요? 너는 내 백성 중에 돌아다니며 사람을 비방하지 말라. 돌아다니며 돌아다니며 한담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 이웃의 피를 흘려 이웃, 이익을 도모하지 말라. 등쳐가지고 무엇을 잘못된 그 재산을 빼앗거나 나쁜 짓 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십칠 절. 너는 내 형제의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라 말며 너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그러면 내가 너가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마지막 십팔 절 같이 보겠습니다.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을 사랑하기를 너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가르쳐줘요. 속이지 말래요. 그러니까 결론은 사기치지 말라는 거예요. 이웃, 이웃에게. 억압하거나 착취하거나 품꾼의 삯 가지고 장난하지 말라는 거예요. 특히 고용인들은, 고용주들은, 고용주들은 장애인들 제대로 대해주라 이거예요. 그리고 가난한 자나 세력 있는 자를 공정하게 똑같이 대하라 이거예요. 아, 세력 있는 자는 막 이러고 가난하다고 무시하거나 이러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비방하거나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는 것, 형제를 사랑하는 게 아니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을 여호와 하나님이 레위기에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거를 신약시대 예수님이 종합해서 레위기를 인용해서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레위기를 어떻게 재밌게 읽을 것인가, 이런 거를 진짜 디테일하게 보시면 정말 레위기는 너무너무 재밌고요. 그리고 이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이구나. 아, 이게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방법이구나. 이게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구나 알기 위해서 성경을 읽으시고 그것을 또 깨달으시고 자발적으로 또는 의무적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잘 드리고 하나님을 잘 섬겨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